반갑습니다, 브링입니다. 오랜만인데요. 자, 오늘은 Until Dawn, yeah, check it out. I 자, Until Dawn 게임에 실제 배우. 오, 진짜 닮았어. 아, 똑같네. Josh. My name is Megan Martin. Wow. My name is Brett Dalton. My name is Antonella l e n t i n i and I play the character. My name is Jordan Fisher and I play 오, the character of t t h e Matt for short. I'm Nicole Bloom and I play Emily in the game. My name is Noah Fleiss. I am Galadriel Steinman and I play. Yeah. Yeah. 실제 배우가 쓰여졌다고 그랬는데 yeah. 성우와 게임 그 모델링이 전부 실사네요. 실 아, 실제 배우네요. one of the things that larry does really well is make these multi-layered characters and i think for just the story 어, and charm, games 한 얼굴보다 실사가 더 미나미고 예쁜 거 같아요. but the characters are so unique in themselves and i think the very... 근데 네, 이제 말복도 갔고 이제 입추죠. 이제 가을인데 아직 막바지 더위가 좀 있어요. 이 막바지 더위를 확실하게 날려 줘. 언틸더 플레이해 보겠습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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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자 시작입니다 Um t 참고로 겁이 많아서 프레디 피자 가게를 못 깼죠 결국 제가 첫날 밤차도 심지어 근데 뭐 이건 영화 방식이니가로생각니다 <목소리> Um t i l d y e a 자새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나비옥과 이 언틸더는 그 선택지 게임 진행하다가 주인공의 선택지에 따라서 엔딩이나 추후에 일어날 사건들의 연관이 막대한 영향을 미치게 되죠 그 나비가 뭐 지구 반대편에서 날개짓 하나가 어수만 수백가지의 그 상호작용을 거쳐서 지구 반대편에 폭풍이 일어날 수 있다 뭐 그런 이론이 있다는데 전 어, 그렇대요 자, 게임에 다소 고어하고 잔, 잔인하고 선정적인 장면이 있을 수 있으니까 청소년 분들은 시청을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꼭 이렇게 말하면 더 보지. 신중하게 행동을 선택하십시오. 근데 이거 한글화에 폰트체가 좀 저지스럽네요. 산장입니다. 추운 겨울 산장이네요. oh my God, I can't believe you actually did this shh, shh, shh. Don't you guys think this is a little bit cruel? Oh, come on, she deserves it. It is not her fault that she has a huge crush on My hannah has been making the moves on him. I'm just looking out for my girl Em. 음, 누구를 골려주려고 Because 하는 말이에요? 아 마이크 누구야 되게 인기 많 e <laughs> <laughs> 이 자막이 되게 보기가 불편하네요 저 m i 치고 이름 넣어놓은 건좀 아닌 것 같아요 성 m 가좀 부족한 느낌? 왜 저런 식으로 했지? 무슨 대사집 보는 것 같아요 k e is my 려 주려고 그러나? 이 여자가 놀림의 대상인 것 같습니다. 마이크 해나 h n 인기 많은 마이크네요. Hey. 밖에 군가 있다. 산장 밖에 누군가 있죠, 저승. Hey. Did you see that? dad said it'd just be us this weekend. Josh. 아 술이 취해서 뻗어서 자네요. 어? 조시 일어나 아직까지 이거 반응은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클래식 모드는 지원을 하나 봐요. 음. 오 되게 영화같은 분위기네요 튜토리얼. 컨트롤로 움직여서 주위를 둘러보세요. 반짝이는 물체는 조사할 수 있습니다. 어, 이걸로 주위를 둘러보고 병을 집으려면 R2 버튼. 길게 병을 집어드네요 음 이런식으로 볼수 있어 오케이 지즈, <목소리> 조쉬 once again, brother, you've outdone us Aww. all. 나 뭐지? You look so damn hot. 존나게 핫해. In that sweet, sweet 뭔 말이야? 너의 스웨트가 졸라 핫해? 뭐야? But, I bet you're even hotter out of. It. 아. 아, 여기 옆에 해석 있네요. 해나에게 너그 셔츠 입으니까 대박 섹시하다. 벗으면 더 섹시하겠지. 새벽 2시에 객실로 와. 마이크. 여자를 제대로 꼬시고 있습니다. 이 바람둥이 새끼 oh 마이크. God. What did our naive sister get herself into now? 아, 이 골려주기 위한 그런 쪽저였네요 마이크. 헤나가 평소에 마이클을 사모하고 있었나봐요. Maybe we should start with a little, you know, making out and see where it goes from there. 여자 되게 모범생처럼 생겼어요. 지금 보니까 옷매는 되게 좋네요. Oh my God, she's taking her shirt off. What? Oh my God. 어, 움츠셨습니다. 지금 애들이 장난치는 거. What are you doing here? I'm sorry, 와 a n 이거 a 막보 h 가 t 게 h 든 t 같아 a 뭐 w h 식으로 나왔지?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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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h 띠 t 띠띠띠띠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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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h 오 t What? 사람 조 t w 우사 t What?

공포영화 한편 보신다고 생각하시고 편하게 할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아직까지는 굉장히 발자국 따라가야지 굉장히 그냥 뭐 B급 영화 그런 레퍼토리 따라가는 거야. 10대들이 나오고 밤에 산장에 성적인 요소가 많습니다 Hannah where are you Oh shit Oh 이런 식으로 쥐어가 네어가가쥐가볼어요이어식으로 놀래키나 자, 자 좀더 빨리 걸어야되겠어요 아, 나 이렇게 깜놀 깜놀 역시 공포 효과 공포 게임의 뭐요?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이 깜놀 아니겠습니까? 제가 이 깜놀에 굉장히 그 속성이 약해요. 뭐야. 면역이 약해요. 뭐지? 두번는데 죽음의 토템? 알 R1 눌러 보겠습니다. 죽음의 토템. 도착 부족 민는나비 죽음 발견할 사람이 주, 죽을 가능성 있대요. 음... 아이 토템을 주움으로 인해서 또 영향을 받나 본데요. 발견할 사람이 죽을 가능성이 높아지나 봐요. 토템 또 넘기면 나비 효과가 있네요. 어. 여자가 죽을 가능성이 올라갔겠죠 그럼. 스토리 내에서. 어? 어? 뭐야? 아, 분위기가 어디서 사는 거야. 꼭 이런 공포영화 보면 혼자 찾으러 가. 어? <놀람> 2인 1도 산. 인 뭐야? 이인일조, 일인일조로 갑니다. 지금 어디에서 불이 나타날 이유가 있을까요? 뭐지? 아니 웬 무슨 산장에 아니, 숲에서 저를 불이 저 앞에 뭐야? 헨나. 헨나. 나오 you must be freezing. Here, take my coat. I'm such an idiot. I'm so dumb. Oh, <놀람> 뭐야? 프레데터가. 다 <laughs> 아, 액션 키 버튼이 발동되고 있어. 아이고, 진짜. 암 걸릴 것 같아, 또. 뛰어내려야지. 고민할게 어디있어 아, 뭐야 이거 한손 들어 버티고 있어 뭐야 저거 저거 뭐, 뭐예요 아이씨 힘들다. 뭐야 이거 아 일단 나 같이 떨어져. <laughs> 오 s 오 i t 나랑 눈맞주셨어어 이렇게 어마하게 죽어버리다니. 제가 다른 선택을 했으면 어떻게 스토리가 진행됐을까 궁금하네요. 만약에 저기서 손을 놓지 않았다면... 제가 했던 플레이가 과거인가 봐요. in this revelation. Everything you do, every decision you make from now on will open doors to the future. Okay. I want you to remember this. I want you to remember this as you play your game. Every single choice will affect your fate and the fate of those who have to 중요한 그. So, you have committed to command with this game. This is significant. And I want to help you see it through. Sometimes, sometimes these things can be a little scary, even terrifying, but I'm here to make sure that no matter how upsetting things may get, you will always find a way to work through it. Right. we will start with a simple exercise. Could you please pick up a card? Cut 제 성량을 파악하려는 건가요? 이런 건가요? 나는 솔직하게 말할 수 있지. 허수아좀 공포스럽게 생겼네. That picture make you feel. Remember be honest. 정직하게 말하겠습니다 불편합니다 난 불편해 호수합이호수합이가날 okay. that... 허수아비. 불편하게 호수합이 The scared we were not there. Would you feel comfortable staying there on your own for a period of time? Say a week, for example. 없다면... Huh. And what if I told you that this cottage was haunted? Oh shit dr. daniel, i'm sure you keep your promise around here. all right, all right. i sense that you suffer from a significant fear of, of the supernatural. take it. what life is? i think i of death and all the ultimate unknown. don't you agree? And what could inspire fear more than the terror of uncertainty. Please remember, this is only a game. 그래, well, we seem to be out of time for this session. But we'll talk again very soon. Okay. 심리학자 뭐 그런 거 같죠? 제가 플레이했던 지금까지 짧은 스토리가 과거를 제가 과거인가 봐요. 다시 반복할 수도 없고 제가 내린 결정요 거기에 의, 제 선택에 의한 진행되어 버린 스토리는 제가 책임을 지고 진행해야 될것 같아요. 제가 안고 가는 부분이죠 제가 선택해서 결정된 스토리입니다. 자 이렇게 언틸던의 에필로그를 즐겨봤습니다 어, 뭐 재밌네요 괜찮고 뭐그 전에 헤비레인이란 게임이 있거든요 헤비레인 그 영화같은 스토리 전개 방식에또 사용자가 선택하는 그 질문지에 따라서 그 엔딩과 게임 진행이 결정되는 그런 게임이었는데 뭐 어, 비슷한 컨셉의 게임인 것 같아요 뭐, 영화의 장점과 게임의 장점을 합쳐놓은 그런 의도로 볼수 있을 것 같고, 그 헤이비레인보다 더 뭐, 연출이나 그래픽, 모션, 캡처 이런 게더 업그레이드 된 그런 상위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음, 이제 뭐, 1년 지난, 어, 영화 스토리상, 1년이 지나서 친구들이 또 똑같은 산장에 모이게 돼요. 그 죽은 여동생들의 오빠가 친구들을 소집하게 되는 거죠. 거기서 벌어지는 청춘 10대들의 호러 영화가 또 펼쳐질 겁니다. 자, 저는 일단 에필로그 여기까지 진행할 거고 계속해서 연재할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즐겨봐 주세요. 자, 언틸던 추천합니다. 막바지 더비 날려 버리세요. <놀몬들> <놀몬들> 따로 독채를 주는가 본데요. 커플 들이 독채를 주는. 준...